2012년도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 주제는 예수님을 최고로 모시자입니다. 이 주제가 나오게 된 배경은 지금 시대가 예수님을 최고의 자리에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할 것 다 사랑하고 난 그 빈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어린아이의 신앙들이 그런 시대 속에 파묻혀 흘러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지금 어렸을 때부터 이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로 올바른 길을 걸어가게 만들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 선생님들과 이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지도자들은 이제 목숨을 걸고 우리 아이들의 심령 속에 예수님을 최고로 모시는 그 자리에 놓이는 그 시간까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얘는 엄마가 다 갖고 오잖아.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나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
외모, 돈, 돈이까지 돈. 이 중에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쓰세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따라해볼까요? 주는 어떻게 됐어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 요거 하나만 더 하시면은.
이쁘다. 누가 이렇게 이쁘게 해줬어?
원래 사람은 아니요. 왜 이렇게 해요?
3초 줄게. 오, 잘했어. 잘했어. 3초, 3.
이런 중에 거기서 아기를 울리고 있어요. 방으로 들어는 가난한 할머니가 보였습니다.
오케이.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누가 만들었어요?
제가요. 오늘은 내가 죽으면 죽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은 기도하는 시간이야. 기도할 필요 없는 친구들 손 들어가지고 선생님한테 가. 선생님한테 기도 저를 위해서 좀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좋은 날씨 가운데 우리 후보들을 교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성령으로 임재하사 그 성령 안에 인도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선생님과 또 아버지 이 자리에 참석하는 모든 어린
그래서 또 옆에 친구가 이렇게 하고 있다. 예수 가장 귀한 피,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네.
율동 준비! 예수님 최고! 뮤직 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차렷! 경례!